사랑합니다, 행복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종종 좋은 부모가 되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낍니다. 아이에게 잘해주고 아이가 원하는 것을 들어주는 것이 부모의 역할이라고 생각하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 노력들이 오히려 자녀를 힘들게 하고 가족의 관계를 무너뜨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착한 부모가 되려는 마음이 때로는 독이 되고 가족을 불행으로 몰아넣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착한 부모의 함정을 넘어서 진짜 자녀와 가족을 행복하게 만드는 이런 부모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자녀와 가족의 행복을 지키는 길, 지금 함께 찾아가 보시죠. 첫 번째, 자녀에게 희생만 하지 마세요. 그래야 부모를 존중합니다. 혜진 씨는 결혼 후 줄곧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헌신하며 살아왔습니다. 아이들이 어렸을 때부터 혜진 씨의 하루는 오롯이 자녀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엄마는 괜찮아. 너희만 잘 되면 돼. 엄마는 꿈 같은 거 필요 없어. 너희가 잘 자라는 게 내 꿈이야.
오랜 친구들과의 연락은 끊긴 지 오래였고 좋아했던 독서와 산책 같은 취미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아이들이 자라는 동안 혜진 씨의 세계는 자녀가 전부였기 때문입니다. 큰딸 유나가 대학에 입학한 후 어느 날 혜진 씨는 유나에게 말했습니다.
엄마가 너 입학 준비하면서 많이 바빴는데 너는 이제 적응 잘하고 있니?
유나는 고개도 들지 않은 채 무심하게 대답했습니다.
엄마, 그건 엄마가 해야 할 일이잖아. 내가 고마워해야 할 일은 아니지 않아?
그 말을 들은 혜진 씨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내가 이렇게 애썼는데 이게 당연한 거였나?
그제야 혜진 씨는 자신이 자녀를 위해 너무 많은 것을 희생해왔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아이를 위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살아왔지만 정작 아이들은 그 희생의 무게를 느끼지 못하고 오히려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있었던 겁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희생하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부모라면 당연히 자식을 위해 헌신해야 한다. 내가 조금 고생하면 아이가 행복해질 거야. 하지만 이런 희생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녀에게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부모의 희생은 무한하고 당연한 것이라는 인식을 심어주게 되는 것이죠. 혜진 씨처럼 자녀를 위해 자신을 모두 포기하고 헌신하면 자녀는 부모의 노력을 감사하게 생각하기보다 부모를 항상 자신을 위해 희생해야 하는 존재로 인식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부모 자신의 행복이 없어지면 결국 부모와 자녀 모두 관계에서 피로감을 느끼고 멀어질 위험이 커집니다.
부모의 사랑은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자녀가 스스로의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부모가 자신의 삶의 가치를 보여주는 것에 있습니다. 혜진 씨가 유나에게 이렇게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유나야, 엄마가 너 대학 준비를 도우면서도 많은 걸 배우고 성장했어. 엄마도 이제 좋아했던 일들을 다시 하나씩 해보려고 해.
이 말은 자녀에게 부모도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존재라는 메시지를 자연스럽게 전달합니다. 부모가 자신의 행복을 소중히 여기는 모습을 보이면 자녀는 부모를 단순히 희생의 대상으로 바라보지 않고 서로를 존중하는 관계를 배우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스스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남을 진정으로 사랑할 수는 없다. 부모가 자신을 돌보고 사랑해야 자녀와의 관계에서도 건강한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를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는 것이 부모의 사랑이라고 느껴질 때가 많으시죠? 하지만 여러분의 삶과 행복을 지키는 것이 자녀에게 더 큰 사랑임을 잊지 마세요. 부모가 자신의 행복을 존중하면 자녀는 부모를 존중하며 진정한 사랑을 배웁니다. 희생은 사랑의 필수가 아닙니다. 부모와 자녀 모두를 행복하게 하는 사랑이 진정한 사랑입니다. 오늘 여러분도 스스로를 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모습이 자녀에게는 평생 기억에 남는 가르침이 될 것입니다. 두 번째, 자녀의 요구를 다 들어주지 않는 부모가 되세요. 그래야 단단해집니다. 영희 씨는 딸 민지의 말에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엄마, 이번에 새로 나온 휴대폰 사줘. 다들 그걸 쓰는데 나만 없으면 왕따 당할지도 몰라.
며칠 전에도 민지는 쇼핑몰에서 원피스를 사달라며 떼를 썼습니다.
이게 없으면 나 진짜 아무것도 입을 게 없어.
라고 말하면서 눈물을 글썽였죠. 그때도 민지의 울음소리에 마음이 약해져 결국 옷을 사줬던 영희 씨였습니다. 이번에는 어땠을까요?
민지야, 휴대폰은 아직 멀쩡하잖아. 새로 살 필요 없어.
엄마, 이건 단순한 물건 문제가 아니야. 나 진짜 친구들이랑 사이 멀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래?
민지의 말을 들으며 영희 씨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새 휴대폰이 네 친구를 붙잡아주는 게 아니야. 그건 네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달렸어.
민지는 계속 투덜거렸습니다. 하지만 영희 씨는 이번에는 흔들리지 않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며칠 뒤 민지는 새 휴대폰 없이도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영희 씨는 마음이 놓였습니다.
역시 내가 안 사준다고 해서 큰일 나는 건 아니었구나.
부모가 자녀의 요구를 모두 들어주면 자녀는 쉽게 만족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걸 잃어버립니다. 그것은 바로 욕구를 조절하는 능력과 부족한 환경에서 창의적으로 해결하는 힘입니다. 자녀가 조르는 상황에서 부모가 계속 수용만 한다면 자녀는 원하면 다 된다라는 잘못된 인식을 갖게 됩니다. 이것은 세상의 냉혹한 현실과 부딪혔을 때 낙담하거나 불만만 많은 사람으로 성장할 가능성을 높입니다. 또한 부모가 자녀의 요구를 계속 들어주는 것은 겉으로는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부모 스스로의 죄책감을 달래기 위한 경우도 많습니다. 내가 이 정도는 해줘야 좋은 부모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들죠. 하지만 이런 마음은 결국 부모와 자녀 관계를 더 피로하게 만듭니다. 자녀는 부모의 희생을 당연히 여기게 되고 부모는 자녀의 끝없는 요구에 지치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좋은 관계란 적당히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게 하는 것이다. 지나친 애정은 오히려 화가 된다. 부모의 단호한 태도는 자녀에게 인내와 책임감을 가르치고 부모와 자녀의 관계를 더 건강하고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물론 자녀의 요구를 거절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자녀가 스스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더 큰 세상에서 자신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단호함은 자녀를 단단하게 키우는 사랑의 또 다른 이름입니다. 단호함이 없는 사랑은 방향 잃은 배와 같습니다. 사랑과 단호함이 함께할 때 아이는 더 넓은 세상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부모님, 여러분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걸음 더 나아가 아이에게 진정한 사랑을 보여주세요. 세 번째, 자녀의 감정을 지나치게 배려하지 마세요. 그래야 더 강해집니다. 영희 씨는 중학생 아들 승훈이와 늘 감정적으로 부딪히는 일이 많아 고민이었습니다. 특히 며칠 전 운동회에서 있었던 일이 아직도 마음에 남아 있었습니다. 학교 운동회 날 승훈이가 이어달리기 선수로 출전했는데 영희 씨는 아들을 응원하기 위해 회사 일정을 조정하고 운동장에 갔습니다. 운동장에서 아들의 모습을 보니 뿌듯한 마음에 감정이 북받쳤습니다.
승훈아, 엄마 여기 있어. 열심히 뛰어. 파이팅.
하지만 승훈이의 반응은 뜻밖이었습니다. 경기가 끝난 뒤 승훈이는 굳은 얼굴로 다가오더니 말했습니다.
엄마, 왜 그렇게 소리 질렀어? 친구들한테 완전 창피했단 말이야.
영희 씨는 당황했습니다.
엄마가 너 응원해주려고 간 거잖아. 친구들한테 창피할 일이 뭐가 있어?
엄마는 내 마음은 생각도 안 해. 그냥 아무 말도 하지 마.
그날 저녁 승훈이는 방에서 나오지도 않았고 영희 씨는 아들의 얼굴이 떠오르며 마음이 불편했습니다.
내가 너무 과했나? 승훈이 기분을 왜 미리 배려하지 못했을까?
그 뒤로 영희 씨는 아들의 기분을 맞추기 위해 애쓰기 시작했습니다. 아들의 눈치를 보며 말투를 조심하고 행동 하나하나를 신경 썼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렇게 노력할수록 승훈이는 더 거리를 두는 것 같았습니다. 말도 짧아지고 대화는 점점 줄어들었습니다. 많은 부모가 자녀의 감정을 지나치게 배려하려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부모로서 자녀의 감정을 상하게 하는 것이 두렵기 때문입니다. 내가 좋은 부모라면 아이의 마음을 다 이해해줘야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죠. 하지만 부모가 자녀의 감정에 끌려다니기 시작하면 자녀는 그것을 활용하게 됩니다. 승훈이와 같은 아이들은 감정을 무기로 사용하며 내가 화내면 부모가 내 뜻대로 해줄 거야 라고 학습하게 됩니다. 그 결과 부모는 자녀의 감정에 지배당하는 관계가 형성되고 자녀는 스스로 감정을 조절하거나 상황을 극복하는 능력을 잃게 됩니다. 이것이 반복되면 부모와 자녀는 감정의 악순환에 빠지게 됩니다. 자녀는 점점 더 요구가 많아지고 부모는 그 요구를 들어주며 자신이 더 지쳐감을 느끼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은 엄격함 속에 있고 진정한 가르침은 단호함에서 나온다. 부모의 사랑은 자녀의 감정을 무조건 받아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 감정을 이해하되 자녀가 스스로 조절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단호함은 자녀가 세상을 이해하고 관계 속에서 자신의 역할을 배우게 합니다. 부모로서 자녀의 감정을 배려하지 않을 때 때로는 자녀의 서운한 표정이 마음을 아프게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진정한 사랑은 단호함과 따뜻함을 동시에 담는 것입니다. 부모의 단호함은 자녀를 상처 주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하게 자랄 수 있는 밑거름을 만들어줍니다. 사랑은 자녀의 모든 감정을 받아주는 것이 아니라 그 감정을 성장의 기회로 바꾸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단호함은 자녀가 세상을 마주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그 단호함이 곧 자녀에 대한 가장 깊은 사랑임을 잊지 마세요. 오늘도 여러분은 최고의 부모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따뜻한 마음과 단호한 태도로 자녀를 더 강하게 키워주세요. 네 번째, 자녀를 대신해주지 마세요. 그래야 성장합니다.
민정 씨는 고등학생 아들 재민이를 바라보며 요즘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며칠 전 재민이가 수행평가 과제를 끝내지 못해 제출 기한을 놓칠 위기에 처한 일이 있었습니다.
엄마, 이번 과제 진짜 어려워. 나 혼자선 도저히 못하겠어. 이거 제출 못하면 선생님한테 혼날 텐데. 좀 도와주면 안 돼?
재민이의 간절한 눈빛을 외면할 수 없었던 민정 씨는 결국 컴퓨터 앞에 앉았습니다. 재민이가 대충 정리해둔 자료를 고치고 문장을 다듬으며 밤늦게까지 과제를 마무리해 줬습니다.
이번엔 엄마가 도와줄게. 다음번엔 스스로 해보자.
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재민이는 또다시 말했습니다.
엄마, 이번에도 좀 도와줘. 엄마가 하면 더 잘 되잖아. 엄마만 믿는다?
민정 씨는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내가 이 아이를 위해 해주는 게 맞는 걸까? 아니면 내가 이 아이를 망치고 있는 걸까?
그날 밤 민정 씨는 혼란스러운 마음으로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 부모는 자녀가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본능적으로 도와주고 싶어 합니다. 특히 자녀가 실패할 위기에 처했을 때 이 아이가 상처받거나 좌절하지 않게 해야지라는 마음이 앞서죠. 하지만 부모가 자녀의 문제를 대신 해결해주는 것은 겉으로는 사랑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자녀의 성장 기회를 빼앗는 일입니다. 재민이처럼 부모가 계속 문제를 해결해주면 자녀는 문제를 극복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부모에게 의존하게 됩니다. 자녀는 내가 힘들어도 부모가 다 해줄 거야 라는 인식을 갖게 되고 스스로의 능력을 믿지 못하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자녀는 어떤 어려움에 부딪혀도 해결하려는 의지를 잃고 실패를 두려워하는 약한 어른으로 자랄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가 다음번엔 스스로 해봐라고 말해도 이미 자녀는 부모의 도움을 믿고 의존하는 패턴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것은 부모가 조금 더 단호한 태도로 자녀의 역할을 명확히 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어려워하는 상황을 보면
엄마도 도와주고 싶지만 네가 직접 해봐야 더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어.
라고 말하며 작은 힌트만 주고 해결의 주도권을 자녀에게 넘기는 것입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려움을 견디는 법을 배우지 못한 자는 그 어떤 것도 자신의 것으로 만들지 못한다. 부모가 자녀를 대신해 주는 것은 일시적인 해결책일 뿐 장기적으로는 자녀의 자립심과 책임감을 훼손할 수 있습니다. 성장을 위해 필요한 것은 실패의 경험과 그 실패를 극복하려는 노력입니다. 자녀에게는 스스로 부딪혀보고 넘어지는 과정에서 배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실패의 경험이 쌓일수록 자녀는 자신감을 얻고 더 단단한 사람으로 자랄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문제에 부딪히는 모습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도움이 계속 반복된다면 그것이 자녀를 약하게 만들 수도 있다는 점을 기억해 주세요. 부모가 자녀를 대신하는 순간 자녀는 성장의 기회를 잃고 자신을 신뢰하지 못하게 됩니다. 부모의 사랑은 문제를 대신 해결해 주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통해 배우고 성장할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봐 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은 자녀를 위해 가장 중요한 가르침을 주고 계십니다. 그 과정이 비록 쉽지 않아도 그 사랑은 결국 자녀의 마음과 삶에 깊이 새겨질 것입니다. 다섯 번째, 자녀를 비판하지 않는 부모가 되지 마세요. 그래야 바로 설 수 있습니다. 민경 씨는 고등학생 딸 수진이를 보며 요즘 걱정이 많았습니다. 최근 수진이가 늦은 밤까지 핸드폰만 붙들고 공부는 거의 하지 않는 것 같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민경 씨는 매번 스스로를 설득하며 넘어가곤 했습니다.
다 컸으니 알아서 하겠지. 내가 뭐라고 하면 싫어할 거야.
그런데 어느 날 학교에서 수진이의 담임 선생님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수진이가 요즘 과제를 자주 미루고 수업 중에도 핸드폰을 자주 사용하는 것 같아요. 부모님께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전화를 끄는 민경 씨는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내가 좀 더 일찍 말했어야 했나? 아니야. 아이가 스트레스 받을 텐데 괜히 건드리는 건 아닐까?
그날 저녁 민경 씨는 조심스럽게 수진이에게 말을 꺼냈습니다.
수진아, 선생님이 너 요즘 과제를 자주 미룬다고 하시더라. 혹시 힘든 일 있어?
아, 엄마 또 그 얘기야? 내가 알아서 할게. 좀 내버려둬.
수진이는 짜증을 내며 방으로 들어가 버렸고 민경 씨는 대화를 포기했습니다.
역시 내가 괜히 말했어. 이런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그렇게 시간이 흘렀고 수진이는 점점 학업에서 멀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민경 씨는 점점 더 불안했지만 수진이의 기분을 상하게 할까봐 더 이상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수진이는 시험에서 기대 이하의 성적을 받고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많은 부모들은 자녀를 비판하면 관계가 나빠질까봐 두려워합니다. 괜히 말 꺼냈다가 아이가 싫어하면 어쩌지? 아이도 스트레스 받을 텐데 내가 굳이 건드려서 뭐 하겠어. 하지만 부모의 침묵은 사랑이 아니라 방치가 될 수 있습니다. 부모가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자녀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내가 이래도 괜찮나 보다. 문제가 아니니까 아무도 뭐라고 안 하겠지.
결국 자녀는 자신의 행동을 돌아볼 기회를 놓치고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며 더 큰 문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비난과 비판은 다르다는 점입니다. 비난은 자녀를 깎아내리는 말이고 비판은 문제를 인식하고 개선할 수 있도록 돕는 과정입니다. 예를 들어 수진이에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수진아, 요즘 과제를 자주 미루는 일이 많아 보여서 걱정돼. 혹시 네가 어려워하는 부분이 있으면 엄마가 같이 방법을 찾아볼게.
이 말은 단순히 잘못을 지적하는 게 아니라 문제를 인식하고 해결할 방향을 함께 고민하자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자녀는 부모의 말에서 비난이 아닌 사랑과 관심을 느끼고 스스로 행동을 돌아볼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잘못을 바로잡지 않으면 큰 화로 이어진다. 비판은 상처가 아니라 배움의 시작이다. 부모가 비판을 통해 자녀에게 가르침을 줄 때 그 비판은 자녀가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줍니다. 여러분, 자녀가 잘못된 행동을 할 때 그 행동을 모른 척하고 넘어가는 것은 자녀를 배려하는 것이 아닙니다. 부모의 침묵은 자녀에게 괜찮다라는 잘못된 메시지를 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부모가 적절히 비판하고 바로 잡아줄 때 자녀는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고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비판은 상처가 아니라 사랑입니다. 자녀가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돕는 따뜻한 가르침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비판이 자녀에게 새로운 성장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부모로서의 용기와 사랑을 담아 자녀가 더 나은 길을 찾을 수 있도록 따뜻한 조언을 해주세요. 그 비판이 결국 자녀를 바르게 세우고 단단하게 키울 것입니다. 여섯 번째, 자녀를 지나치게 감싸지 마세요. 그래야 책임감을 배웁니다. 윤희 씨는 초등학교 오 학년 아들 민준이가 친구들과 다퉜다는 소식을 듣고 서둘러 학교로 향했습니다. 담임 선생님은 조심스럽게 상황을 설명했습니다.
민준이가 친구들과 축구를 하다가 언성을 높이며 다투더니 결국 한 친구를 밀쳤습니다. 그 친구가 넘어지면서 팔에 약간의 찰과상을 입었습니다.
윤희 씨는 선생님의 말을 듣자마자 민준이를 감싸고 말했습니다.
우리 민준이가요? 이 아이가 얼마나 착한데요. 그 친구가 먼저 민준이를 괴롭힌 건 아니에요?
선생님은 당황한 듯 대답했습니다.
민준이가 억울한 점이 있었을 수도 있지만 친구를 밀친 행동은 분명히 잘못된 부분입니다. 부모님께서 민준이와 이 부분을 잘 이야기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윤희 씨는 속으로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우리 민준이는 절대 그런 아이가 아니야. 아마 친구들이 민준이를 너무 몰아붙였겠지.
집에 돌아온 윤희 씨는 민준이에게 다정하게 물었습니다.
민준아, 엄마는 네 편이야. 뭐 때문에 그런 일이 있었는지 엄마한테 다 말해봐.
민준이는 고개를 숙이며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그 친구가 나한테 패스를 안 해서 열받아서 그랬어.
윤희 씨는 순간 민준이가 잘못했다는 사실을 깨달았지만
그래도 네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랬겠니? 엄마는 네가 절대 나쁜 의도로 그런 게 아니란 걸 알아.
라고 말하며 위로했습니다. 며칠 후 민준이는 또다시 친구들과의 갈등으로 선생님께 지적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도 윤희 씨는 민준이를 감싸며 말했습니다.
우리 애가 절대 그런 애가 아닙니다.
부모는 자녀가 어려운 상황에 처하면 본능적으로 보호막이 되어주려 합니다. 내 아이가 억울한 일을 당하진 않았을까? 아이가 상처받으면 어쩌지? 하지만 자녀를 지나치게 감싸는 행동은 단순한 보호를 넘어 내 잘못은 없어라는 잘못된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윤희 씨처럼 부모가 자녀를 변호하기만 하면 자녀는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지지 않아도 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자녀는 잘못된 행동을 반복하거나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등을 피하지 못하는 어른으로 자랄 가능성이 큽니다. 부모의 사랑은 자녀의 잘못을 덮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잘못을 돌아보고 책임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데 있습니다. 윤희 씨가 민준이와의 대화에서 이렇게 말했다면 어땠을까요?
민준아, 네가 화난 마음은 충분히 이해해. 하지만 친구를 밀친 건 분명히 잘못된 행동이야. 잘못은 잘못이라고 인정하고 친구에게 미안하다고 말해야 하지 않겠니?
이런 대화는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게 만들고 그 결과를 책임지는 법을 배우도록 도와줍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잘못을 인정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니다. 잘못을 덮으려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잘못을 낳는다. 부모의 역할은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이끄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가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 그들을 감싸고 싶어지는 마음은 너무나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하지만 지나치게 감싸는 사랑은 자녀를 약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자녀가 자신의 행동을 돌아보지 못하고 책임지는 법을 배우지 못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은 그들이 잘못된 행동을 인정하고 올바른 길을 선택할 수 있도록 이끄는 따뜻한 가르침입니다. 사랑은 잘못을 덮는 것이 아닙니다. 그 잘못을 가르침으로 바꿀 수 있는 용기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가르침이 자녀에게 새로운 배움과 성장을 선물할 수 있습니다.
자녀가 더 단단하고 책임감 있는 어른으로 자라도록 단호한 사랑을 선택해 보세요. 오늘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착한 부모가 아닌 현명한 부모가 되는 길을 함께 이야기해 봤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함께 성장할 때 사랑은 더 깊어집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선택이 모두가 행복한 길을 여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행복님들께서도 자녀와의 관계에서 비슷한 고민이나 경험이 있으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행복님들의 이야기가 많은 부모님께 공감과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이 영상이 필요한 분들께 공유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과의 소중한 연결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행복님들의 행복을 빕니다. 이상으로 행복주문서였습니다.